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제가 이번에 다룰 수업 내용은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들 수 있는 무료 온라인 쇼핑몰 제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 첫 번째 수업으로는 우선 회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체크해야 될 서류는 본인 명의 핸드폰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스마트스토어 센터를 통해서 판매된 상품의 수익금을 받을 수 있는 통장 번호가 필요합니다. 둘 다 본인 명의로 된 것들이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가입하기에 앞서 우선 스마트스토어 센터가 어떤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회원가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네이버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네이버 아이디로 미리 로그인을 해주시는 게 가입하기에 훨씬 편합니다. 자, 네이버에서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를 검색을 해볼게요. 다육이를 검색하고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네이버에서 제공되고 있는 쇼핑몰들, 즉 쇼핑 상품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어, 어떤 상품들은 지마켓일 수 있고요. 어떤 상품들은 옥션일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상품을 보시면은 더 팜앤가든처럼 네이버 스토어 센터를 통해서 제작된 제품들, 즉 온라인 쇼핑몰이 이렇게 노출되게 되어 있어요. 스마트스토어 센터의 장점은요, 뭐 지마켓이라든지 뭐 옥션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네이버에서 검색되는 쇼핑몰 관련된 상품들이 우선적으로 노출되게 해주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점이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렇게 상품들만 보면은 단순하게 상품 상세 페이지만 있는데, 제가 최종 완성된 쇼핑몰 하나 예시 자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 유형은 심플형이라고 해서 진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쇼핑몰처럼 이렇게 제작해서 꾸밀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전문 지식이 없더라도 제가 다 만들 수 있도록 뭐 하나하나 차근차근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가능하다면은 전체 편수는 오에서 십 편 내외로 제작을 완료해서 드릴 예정이에요. 우선 요런 롤링 배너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좌측에 있는 카테고리 분류, 그리고 하단에 있는 이렇게 체크무늬형 쇼핑몰 모음 칸, 그리고 이렇게 상품 상세 페이지 보이시죠? 이런 상품 상세 페이지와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요거는 제가 수업한다고 다른 이미지들을 좀 올려놨는데, 이렇게 상품들을 올려서 어, 사람들이 보고 구매 의사 결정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의 수업의 최종 목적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스마트스토어 센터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네이버로 가셔서 검색창에 스마트 스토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최상단에 센터 유알엘이 뜹니다. 이 센터 유알엘을 클릭해 주시고 로그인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물론 네이버 아이디가 로그인이 됐다는 가정하에요. 로그인하기 버튼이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가 뜹니다. 판매자 아이디 로그인이 있고요. 네이버 아이디 로그인 이렇게 두 가지가 뜨는데요. 우리는 네이버 아이디 로그인을 통해서 어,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기존의 스마트스토어 센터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저와 동일한 화면이 뜰 거예요. 이런 화면이 뜨면 확인을 눌러주시고 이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가입센터 메인 페이지로 넘어오게 됩니다. 크게 개인이 있고 사업자, 해외 사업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요번에 가입할 거는 개인이에요. 개인이더라도 해당 스마트스토어 센터나 어, 다른 오픈마켓들을 이용하게 되시면은 육백육십만 원에 한해서 사업자가 없더라도 이렇게 판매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자로 만약에 가입을 희망하시는 경우에는요, 하단에 보시면은 사업자등록증 사본, 그리고 뭐 법인명의 통장 또는 개인사업자 통장, 이런 인감증명서 기타 서류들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우선 초기에는 개인 회원으로 가입하시는 게 좀 더 편합니다. 추후에 개인사업자나 법인사업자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추후에 제가 개인사업자를 가입하고 전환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본인 인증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휴대전화 본인 인증 클릭해 주시고요. 어, 뭐 여담입니다만 요게 인증을 할 때 오 분 이내로 안 올 때가 많아요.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테스트를 해봤을 때 길게는 한 이십 분씩도 안 오고 그러네요. 자, 이렇게 본인 인증을 완료하시면은 이렇게 성공하였다라고 하고 다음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판매자 가입에서 스마트스토어 센터 판매자는 네이버 아이디 또는 이메일 주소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이 돼 있었으니까 이렇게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 진행 중입니다 라는 문구를 확인하시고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네이버 아이디가 아니고 메일로 가입하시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단에 있는 다른 아이디로 가입하기 버튼 누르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본인 어, 가입 정보가 이렇게 더 추가적으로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휴대전화 인증을 또 한 번 더 받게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번호 인증 진행해 주시고 인증번호 입력을 해 주십시오. 그런 다음 다음 버튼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화면이 떠요. 네이버 비즈니스 서비스 연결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이버 쇼핑이 있고 네이버 톡톡이 있어요. 네이버 쇼핑을 꼭 체크를 해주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제가 요 회원가입에 앞서서 네이버의 상품을 검색했을 때 네이버 쇼핑에서 상품들이 검색이 됐죠. 그걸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네이버 톡톡 같은 경우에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요, 소비자들이 직접적인 문의, 바로 다이렉트로 챗봇처럼 질의응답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 어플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이긴 하나 기왕이면 체크하셔가지고 직접적으로 운영해 주시는 걸 권유드리고 싶네요. 자, 이용약관에 모두 동의를 해주시면 되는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중에서 체크를 해제하면은 필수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씩 체크하셔가지고 내가 꼭 필수로 체크해야 되는 것들이 있으면은 걸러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편의상 전체 이용 약관에 모두 동의하셔도 됩니다. 기왕이면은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신다면은 이런 거 하나씩 다 클릭 클릭 하셔서 어, 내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런 다음 다음 눌러주시고 내 이름, 뭐 관련된 개인정보들이 등록이 잘 됐는지 체크해 주시고, 여기 최하단에 보면 주소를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주소를. 자, 요렇게 우선 저희 매장이라든지 사업자 등록을 할 예정 장소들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 주소 또한 추후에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우선은 집 주소라든지 사업장 소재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다음, 자, 스마트스토어 이름을 입력하라고 되어 있어요. 이 스마트 스토어의 이름은 어, 처음에 만들고 요 하단에 안내 문구가 있듯이 일 회에 한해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우선 저는 임의로 한번 지어볼게요.
스토어라고 하고, 자, 하단에 스마트스토어 유알엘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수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유념하셔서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한글로는 작성이 불가능합니다. 아, 한글로는 작성이 불가능하고 오로지 영문으로만 작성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소개글을 가볍게 작성해 주십니다. 자, 그리고 고객센터 번호는 여러분들이 사업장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면 사업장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현재 없다라고 하신다면은 기존에 등록하신 개인 휴대전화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확인하시고 다음 버튼 눌러서 가주신 다음에 대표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표 카테고리는 내가 만든 스마트스토어 센터에서 어떤 상품들을 주로 팔 것인지를 물어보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몇 가지를 선택을 해볼 건데, 식품이라든지 요 하단에 보면 화장품, 미용 이런 것들을 선택하면은 추후에 특정 서류를 요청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뭐 케이씨 인증이라든지 인허가 사항들을 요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잘 체크하셔서 서류도 미리 좀 준비하셔서 진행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우선 저는 생활 건강을 체크한 다음에 어, 다음 부분들을 쭉 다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이제 대표 상품 카테고리도 추후에 변경이 가능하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우선은 임시로 선택하신 다음에 추후에 상세하게 변경하셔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단에 보시면은 요 동그라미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부분들을 의무적으로 꼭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반품 교환지 이름은 어, 반품 교환지 그대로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에이에스 센터라고 입력을 해주셔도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특수문자는 입력이 안 돼요. 네, 교환센터라고 입력해 주시고, 반품 교환지 주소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제품들을 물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사업장 주소와 동일하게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제품을 어, 유통만 하시거나 소위 말해서 중간 유통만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다르게 주소지를 입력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변경해 주셔도 되고요. 자, 하단에 내려가셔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은행 번호가 보이시죠? 여기에 예금주를 입력해 주시고요. 계좌번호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상단에 은행이 어떤 은행인지 잘 체크하셔서 어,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인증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정산대금 입금 계좌, 판매자 충전금 이렇게 체크란이 있는데 정산대금 입금 계좌로 체크해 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메일 주소 인증까지도 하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판매 활동이라는 것 자체가 소비자들 또는 판매자들 제품 경제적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문제들을 어, 좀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꼭 체크하셔서 입력을 해주세요. 만약에 임의로 다른 아이디를 넣으셔서 혹시나 발생된 문제들을 어, 제때제때 받아보지 못하게 됐을 때는 다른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제대로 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메일로 꼭 입력을 해주세요. 자, 요렇게까지 하시면은 스마트 스토어가 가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스마트스토어 센터 가기를 한번 누르시면은 요렇게 화면이 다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 이 화면들을 보시고 아, 내가 제품이 어떻게 구매가 되고 상품 등록은 어떻게 하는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 스마트스토어 센터 전체적인 유아이 user interface를 체크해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들을 한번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스마트스토어 센터를 만드시고 여기 대표 이미지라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우리가 만든 스마트스토어 센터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상품이 등록된 게 없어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화면이 떠요. 이 아무것도 없는 화면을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최종 쇼핑몰 형태로 만드는 것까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의 들으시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더 어, 재밌고 그리고 상품을 등록할 수 있고 바로 영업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상품 등록하기 그리고 유저 인터페이스 확인하기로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